칠일팔 보궐선거 <clears throat> 재선거에서 승리하고 돌아오신 칠정훈, 장병완, 박우순 의원님께 진심으로 환영을 하고 또 당의 입장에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은평에 출마하셨던 우리 장상 최고위원님 나와 계시는데 에, 당을 위해서 저희 대한민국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셨지만 석패를 한 점 매우 아, 아쉽고 안타깝고 또 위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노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칠일팔 선거 결과를 놓고 어, 이명박 정권과 한나라당은 국민으로부터 이명박 정권의 국정 수행 방법과 방향에 대한 동의와 승인을 받았다라고 오만된 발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은평에서 출마한 이재오 당선자를 비롯해 가지고 한나라당 후보자 누구도 국민이 반대하는 사대강 사업과 관련된 소신 있는 추진과 관련된 판단을 유권자에게 요구한 것을 들어본 일이 없고, 또 이명박 정권의 독선과 독주, 오만과 교만에 대해서 변명하면서 이에 대한 올바른 심판을 주장한 후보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사대강 사업을 비롯한 국민이 반대하고 국가 재앙이라고 규정이 된 엠비 정부에서 독선, 독주의 자세로 추진되고 있는 사업이 그대로 진행이 된다고 한다면 다시 국민적인 저항을 피할 수가 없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역사는 반복한다고 하더니 이번 한나라당 승리는 오히려 지방선거 이후 민주당의 자만에 의한 반사이익을 받은 것으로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육이 지방선거에서는 한나라당의 독선과 독주에 대한 반사이익을 민주당이 받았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지방선거 승리에 도취되어 있는 민주당의 변화와 쇄신의 둔감한 자만의 늪에 빠져 있는 그런 반사이익을 한나라당이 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독주와 독선, 교만과 아집에 찬 이 선거 결과의 평가를 해서는 안 될 것이다 하는 경고를 드립니다. 우리 민주당의 경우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육이 지방선거에서 승리를 했을 때 엠비 정권과 한나라당에 대해서 선거, 선거 패배를 인정하고 책임을 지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민주당의 경우도 우리가 선거 패배를 하고 국민의 뜻을 겸허히 수용하겠다고 한다면 책임정당을 구현하고 민주정치 본질이 민주당에 의해서 가꾸고 이어져 나간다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라도 저는 책임지는 자세가 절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의 패배는 특정한 누구 개인의 책임을 져야 할 사안은 아니라고 봅니다. 민주당 전체의 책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민주당 전체의 책임이라고 해서 민주당 전체의 책임을 지기 위해서 민주당을 해체할 수도 없는 일이고, 민주당을 대표하는 지도부가 책임의 유무나 책임의 경중을 따지지 말고 국면을 전환하고 정말로 전당대회에 앞서서 새로운 각오와 결의를 한다는 그 자세, 그리고 이번 전당대회는 민주당이 거듭 태어나가지고 이천십이 년에 수권정당이 되겠다는 결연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러기 위해서 민주당이 일시적이고 임시방편적인 변화나 개혁이 아니라 근원적이고 본질적인 그랜드 리폼을 하는 전당대회가 돼야 한다는 그런 측면에서도 어, 우리가 총 지도부가 여기에 대한 기득권을 버리는 자세를 보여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 그 지도부의 책임이 에, 새로운 음, 민주당 장래와 관련된 혼란을 초래하거나 또는 어, 바람직스럽지 않는 상황이 발생된 것을 가져온다고 생각될 여지도 있지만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서 이 문제가 당을 위한 방향으로 결론이 나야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먼저 칠십팔 보선에서 어, 지난 유월 지방선거에서 우리를 지지해 주신 어, 국민들의 뜻을 제대로 받들지 못해서 어, 우리 패배하게 된 데 대해서 국민들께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선거 결과에서 나타난 좀 더 과감하게 야권 연대를 이룩하고 또 공천 쇄신을 했어야 했다는 국민의 목소리를 정말 경청하면서 당이 좀 더 쇄신되고, 그리고 특히 유월 이일 우리에게 많은 신뢰를 보내주신 지방정부가 역대 어떤 정부보다도 또 지방의회가 유능하고 깨끗한 그런 지방정치를 통해서 생활정치를 통해서 국민들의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해서 그거를 통해서 국민의 신뢰를 쌓아가는 노력을 더 해야 되겠다. 이러한 우리의 각오들이 전당대회까지 당의 쇄신과 또 통합의 과정이, 과정을 통해서 그 기반이 만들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저께 야사당 그리고 시민단체 관계자 오백여 명과 함께 에, 한, 에, 사대강 공사 중단을 위해서 팔 일째, 오늘째 구 일째입니다마는 어, 목숨을 걸고 투쟁하고 있는 에, 환경단체 활동가 세 분을 격려하고 사대강 어, 반대를 문제를 확실하게 더 추진력을 가지고 추진하기 위해서 여주 이포보 농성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삼십 도가 넘는 가마솥 더위에 정말 우리가 서너 시간 앉아서 버티기도 얼마나 힘든지 몸으로 체험했는데 여기에서 구 일째 목숨을 건 투쟁을 하고 계시는 환경단체 활동가 세 분, 함안보에 계시는 두 분, 모두 다섯 분에게 정말 존경과 함께 미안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